그냥 앞서서 이제 소크라테스 한 걸 한번 좀 정리하면요. 정리할 것도 아니고 이런 게 철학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나옴으로써 이제 서양에서 철학이 뭔지가 정확히 드러나요. 그전에는 애매했어요. 철학이라는 게 뭐 마술 부리는 거냐, 우주에 대해서 자기만 안다고 떠드는, 과학도 철학으로, 이 과학자들도요, 철학자 행세를 하는 거죠. 내가 우주를 다 안다고 떠들면 철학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인지 철학인지 그렇게 모호하게 내려오던 거를 소크라테스가 딱 잘라서 진선미를 탐구해야 철학자라는, 이걸 정확히 상을 세운 겁니다. 철학이 뭔지를. 그래서 서양의 지혜를 추구하게 된 거예요. 철학이 지혜에 대한 사랑 아닙니까? philosophy라는 게 지혜, 진리에 대한 사랑, 진선미에 대한 사랑이 이 본격적으로 인류에게 어떤 거라는 거 그림을 그려준 게 소크라테스예요. 생을 다 바쳐서 보여줬죠. 생명을 걸고 보여줬기 때문에 사람들은 알아듣는 거지, 소크라테스가 생명을 아꼈다면 철학자 별거 없네라고 끝났을 거예요. 철학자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 생명보다 진선미를 더 높이 치는 사람이네라는 거를 모범이 돼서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 죽음 두려워하지 마라. 진정한 영생이라는 게 있다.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한테는 얘기했듯이 소크라테스도 사후세계 겁내지 마라. 착한 일을 한 사람한테는 반드시 하늘이 응하신다 하고 죽음도 불사하고 가라 진선미로. 똑같은 주장을 하신 거예요. 그 위대한 분이란 걸 아셔야 되고, 이런 게 진짜 철학인데 저는 요즘 중세 이후에 이런 그 학문에 대해서는 철학이라고 부르기 저는 좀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하는 걸 철학이라고 하지만요, 그냥 아주 지엽적인 문제 해석하는데 골몰에 있는 그냥 과학이에요. 어느 한 지엽적인 문제에 대해서 현상들을 가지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정도 원인을 찾아보는 정도의 학문들이지, 이렇게 철학이 뭔지 진선미를 가지고 명확하게 얘기한 학문들이 후대로 내려오면서 점점 사라져가요. 특히 근대 철학들은요, 내가 생각하는 진리라는 거, 편견을 가지고 우주를 다 해석하려고 덤빈다든가, 소크라테스가 그런 짓 안 하죠. 자명한 얘기만 해요. 그 감각부터가 떨어져요. 자명한지 혼란스러운지 모르고 막 주장을 합니다. 자기 주장대로 우주를 다 해석해 보겠다고. 그러니까 듣는 사람도 자명하지 않으니까 따라가질 못해요. 해결책 보십시오. 해결책은요, 자기가 진리라고 주장을 가지고 우주를 다 풀어요. 근데 저는 딱 여는 순간 이건 아닌데 싶어서 덮었어요. 좀 보다 보면 이해는 돼요. 이 사람이 뭔 주장하는지는 알겠는데 나에겐 전혀 설득이 안 된다는, 우주는 이렇게 생긴 것 같지가 않다.
중요 핵심 사상들은 그분들도 다 뭔가 자명한 근거에 서지만 전체 논리를 우리가 동의하면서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철학책을 보기 힘드신 거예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시겠지만 설사 그걸 우리가 다 알아들을 수 있게 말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들으시면 동의가 안 될 겁니다. 그건 좀 비약 같은데, 그건 억측 같은데, 자명하지가 않은데, 이런 말이 여러분 안에 있는 다이몬들이 계속 아니라고 지금 목소리를 외치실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못 들으시는 거예요. 철학자들이 하는 얘기를. 여러분의 삶의 경험을 가지고 갖다 대봤을 때 공감이 돼야 되는데 뭔가 자꾸 찜찜함이 올라오니까. 그래서 저는 서양 철학 강의를 어디까지만 지금 할 거냐면, 그러니까 지금 일주일 서양 철학 코스 있죠? 곧 이제 이거 강의가 동영상 유튜브로 올라가는 대로 올라갈 건데, 소크라테스의 변론 2개, 이틀치, 소크라테스의 크리톤 3일치, 에픽테토스, 소크라테스의 가장 충실한 계승자 중에 한 명 에픽테토스 철학자 거 이틀치, 또 그 사람의 계승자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이틀치, 여기까지만 하고 말 겁니다. 그리스 로마 철학이죠, 사실은. 서양 철학 일주일 완전정복 코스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리스 로마 철학만 했는데 왜 더 안 하고 그것만 해놓고 서양 철학 완성이라고 하느냐? 거기에 원형이 다 있어요. 진선미에 대한 탐구, 제대로 된 탐구는 전 거기까지 얘기합니다. 그 이후에 대해서는요, 기독교라는 신학 때문에 신앙의 문제가 철학에 와가지고 철학을 한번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리고요. 자명하게 나가야 되는데 중세 때 이 철학이 신학의 시녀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얘기를 잘 하다가도 철학 얘기하면 잘해요. 근데 그 잘한다는 것도 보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리스 로마 철학을 잘 계승해서 얘기만 할 뿐이에요. 하다가 중요한 부분에 딱 가면 삼위일체 교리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말이 다 틀어져요. 자명하지 않은 얘기로 빠져들어갑니다. 아퀴나스 신학대전을 딱 보세요. 앞에 철학을 얘기할 때는 아주 자명해요. 근데 이건 철학자들은 모른다. 우리만 안다고 딱 삼위일체 얘기로 시작하면서 또 머리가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뭐가 성부인지 뭐가 성자인지 뭐가 성령인지를 아주 교묘한 말장난처럼 만들어가기 시작해요. 자명하지도 않고 그냥 믿음의 대상인 영역을 자꾸 철학의 영역에 얘기해버리니까 전체가 다 중세 철학이라는 게 사상 그 누각인 게 그 신앙을 안 가진 사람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런데 소크라테스 얘기는 사상이 어떤 신앙이 필요합니까? 자명한 인생의 경험이 있다면 누구나 듣고 알 수 있는 얘기죠. 이게 철학의 본 맛인데 중세 철학은 이미 신앙에 기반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신앙이 예수님의 본뜻을 잘 아는 신앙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미 교리화해놓은 도그마로 만들어 놓은 그 교리에 기반했기 때문에 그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근대 다시 철학이 다시 부흥해서 나오죠. 그럼 뭐로 돌아가자입니까? 소크라테스로 돌아가자라고 주장. 그게 르네상스입니다. 우리 그 전에 잘 살았잖아. 철학 잘했잖아. 왜 신학이 무너졌다고 우리까지 다 죽어야 돼? 중세 질서가 무너졌다고. 다시 본 철학으로 돌아가자 해서 자명함이 생명이라는 걸 다시 주장한 게 데카르트가 근대 철학의 아버지죠. 결국 데카르트가 뭘 붙잡습니까? 자명함. 자명함에 도대체 네가 말한 자명함은 뭐냐? 1 더하기 1은 2와 같은 수학적 자명함. 수학에 대해서 우리가 딱 보고 직관적으로 이건 맞다라고 바로 얘기할 수 있죠. 그런 자명한 것이 철학에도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자명한 걸 찾아봐요, 자기가. 이런 거. 우리 인간은 뭐 인간과 신의 관계 뭐 모든 거에 대해서 자명함을 찾아보는데 회의가 한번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신앙이 한번 무너졌잖아요, 중세에. 그러니까 모든 사고가요, 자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중세 때 신앙에 많이 왜곡되다 보니까 내가 하는 생각이 진리인지 아닌지가 하나도 자명한 게 없는 겁니다. 그때 데카르트가 뭘 깨닫냐면 그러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의심하고 있다는 이것만은 자명하다. 따라서 이 말을 한마디로 뭐라고 했냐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라는 말을 거기서 한 겁니다. 이게 내 철학의 제일 원리다. 무슨 심오한 뜻이 있는 말이 하나도 아니에요. 그 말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럼 생각하기 이전에 넌 누구냐 뭐 이런 화두 던지라고 한 말이 아니고요. 내가 고민하고 있다는 거 이 자체만은 제일 자명하다. 여기서 내 모든 철학을 시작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게 중세 신학이 무너지고 멘붕에 빠져있던 서양인들이 다시 자명함을 찾아서 1 더하기 1은 2와 같은 자명함만이 인류를 다시 살릴 수 있다라고 해서 찾아 나온 그 행로입니다. 그래서 데카르트가 그 주장을 해요. 거기서 자명한 얘기들을 데카르트가 많이 해요. 그래서 다시 철학이라는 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계승자들이 나오고 우리가 다시 살아왔는데, 그런데도 제가 볼 때 근대 이후의 철학은 불교의 도입이라든가 뭔가 새로운 참신한 발상들은 되게 많았는데 되게 지엽적인 문제에 빠져 있더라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고대 그 그리스 로마 철학 같이 전체를, 인생 전체를 살아보고 이렇게 어떤 그 체험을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되게 글로 배운 철학들을 많이 해요. 철학자들이 벌써 훌륭한 삶을 산 적이 별로 없어요. 근대 철학자들은. 이해되시죠? 괴리가 일어납니다. 지식으로 막 발전하지 체험적으로 그걸 소화하려는 노력이 등한히 되면서 고대 그리스 로마 철학자들만큼 삶으로 보여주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논리로만 가다 보니까 조금 얻은 그 직관과 체험을 가지고 너무 논리를 전개하다 보니까 자명도가 자꾸 떨어져가. 그런 한계를 갖고 있는 게 서양 철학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이건 한 문파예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유교는 공자로부터 시작된 한 문파듯이 우리가 흔히 철학이라고 말하는 건요, 소크라테스로부터 시작된 하나의 학문 사조고 문파입니다. 소크라테스 교예요. 공자교, 예수교, 부처교, 이렇게 석가모니교. 이 교를 꼭 종교로만 보지 마시고 하나의 큰 가르침이라고 봤을 때 그 사상적 흐름이라고. 서양 철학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는 거는 소크라테스 교입니다. 그 선대 탈레스니 누구니 선배들이 계시긴 했지만 우리가 아는 철학의 원형은 소크라테스 시작돼요. 그걸 지금 온몸으로 보여주는 게 소크라테스의 변론이에요. 이렇게 이해하시면요, 여러분이 하나의 사조를 충분히 잘 이해하시는 게 돼요. 이해되시죠? 이게 서양 철학의 흐름입니다. 간략한 서양 철학의 그 역사죠. 재밌죠? 소크라테스 한 분을 잘 이해한다는 게 서양의 본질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지금요, 영어 잘해야 돼, 서양을 알려면 뭘 알아야 되지만요, 이런 거 한번 알아두시면요, 서양인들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변질돼도 본질을 알면요, 말단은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말단은요, 가감만 하면 돼요. 저 본질이 어떻게 어떻게 흘러서 저렇게 나왔겠구나. 그 후대 근대 철학은 이 철학의 본질이 어떻게 어느 부분이 막히다가 저게 됐겠구나. 칸트가 위대하다고 하지만요, 칸트가 위대한 거는요, 이 지금 플라톤이나 소크라테스가 다 우주의 로고스를 얘기하죠. 근데 칸트는 어떤 부분을 봤냐면요, 우리가 보는 이 세계를 객관적으로 있는 것처럼 그냥 고대 철학자들은 얘기를 했는데, 칸트가 가만히 보니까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내 마음에서 한번 해석된 세계들이라는 겁니다. 내 감각과 그 오성과 오성으로 인해서 한번 이 세계는 내 마음에서 각색된 거더라는 걸 발견한 게 칸트입니다. 이런 불교식 사고를 한 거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분명히 내 밖에 이런 세계가 엄밀하게 객관적으로 있는 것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 내 감각에서 그렇게 수용을 해줘야만 그런 거 아닙니까? 결국 내 감각 안에 시간 공간이 없다면 어떻게 이 세계를 내가 시공간 속에서 인식하겠는가 본 거죠. 즉 관찰자의 조건이 중요하다는 걸 안 겁니다. 그걸 알아내는 게 코페르니쿠스적 혁명이라고 칸트가 일으킨 거긴 하지만 칸트는 본질적으로 인간은 이데아를 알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로고스를. 왜냐? 인간은 결국 경험의 세계를 조작해서 알아낼 뿐인데 진리를, 법칙을 찾아낼 뿐인데, 즉 과학적인 차원에서만 얘기를 한 겁니다. 칸트는. 경험한 거 가지고 법칙을 짤 뿐이지 경험하지 않은 세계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무 말을 할 수가 없다. 말을 하려고 하면은 뭐죠? 딜레마에 빠진다. 그래서 신이나 이런 영원한 것에 대한 얘기는 인간이 해봤자, 이데아에 대한 얘기는 해봤자 그건 맞질 않다. 그래서 칸트는 인간이 순수이성 비판의 주장이 이겁니다. 순수이성이란 건 이데아를 알고자 하는 이성인데 그 시도는 실패할 거다. 인간은 결코 로고스를 알 수가 없다. 이게 순수이성 비판입니다. 그래서 그럼 칸트의 얘기를 지금 이 철학자 플라톤이나 이런 분들하고 갖다 대면 어느 한 부분은 설명을 잘 하지만 큰 그림에서는 어긋나 버려요.
이게 칸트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근데 칸트도 또 그렇게만 얘기하자니까 너무 아닌 거죠. 그래서 인간은, 그런데 인간이 선인지 악인지는 로고스를 모르면 어떻게 합니까? 경험의 세계에 선악이 있질 않은데. 결국 칸트는 다시 인간 안에는 선의지가 있어서 선악을 판정할 수 있다. 그러면서 실천이성 비판에서는 진선미 중에 진리를 알아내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해놓고 선을 실천하는 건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선인지 악인지는 인간이 알 수 있다. 그러니까 모순에 빠지는 거죠. 순수이성 비판에서는 이데아를 알 수 없다. 실천이성 비판에서는 인간 안에는 그런 초월적 의지가 있어서 선의지가 있어서 선인지 악인지 판정이 난다. 선을 할 수가 있다. 그 모순이 생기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역시 알 수는 없지만 진리인지 정확히 인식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그런 게 있다고 상정해야만 한다라는 식으로 오묘하게 넘어가요. 그래서 이 칸트 체계가 명확하지가 않은 겁니다. 순수이성 비판에서 이데아를 알 수 있다고 주장하고 실천이성 비판에서 실천할 수 있다고 주장하면 고대 철학에 가까운데 이게 뭔가 좀 조합이 깨졌죠. 균형이 깨졌죠. 그게 또 칸트 철학. 그래서 근대 철학은요, 이 고대 철학만 알면 뭐 빠지고 뭐 넣었으면 이게 나온다가 다 가감만 하면 다 분석이 가능합니다. 경험의 세계에 빠져버렸구나. 이게 절대 세계에 빠져버렸구나. 경험의 세계에 빠져버렸구나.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헤겔은 또 우리 안에 절대 진리, 절대 정신, 신의 세계, 로고스가 있다는 걸 인정합니다. 로고스가 우주를 다 만든다는 걸 인정해요. 다 만들었어요, 이미. 인간의 정신을 만들고 물질, 바깥의 물질을 만들어 놨어요. 그럼 인간의 정신이 할 일은 뭐냐면 인간의 정신은 신의 절대 정신이 소외된 거예요. 뭐냐면 신이 물질을 만들고 자기가 자기 정신을 소외시켜서 이 신을 모르는 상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다시 우리 정신이. 우리 정신이 할 일은 다시 절대 정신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지금 이미 소외당한 거예요. 내가 나로부터 소외당해 있죠. 다시 내가 정당한 내가 되기 위해서 물질을 정반합적으로 바깥에 있는 타자를 연구하면서 진정한 나로 다시 바깥의 세계를 온전히 이해하게 됐을 때 우리도 절대정신, 신과 하나가 되는 거죠. 큰 그림은 그럴싸한데요. 그래서 한다는 짓이 온갖 대도하는 주어와 술어 간에도 정반합, 다 정반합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다가는요, 영원히 저는 신이 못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논리에 빠져서 끝없는 내 마음에 들어온 모든 걸 가지고 정반합, 정반합. 그럼 여러분 아무리 읽고 있어도 신이 못 돼요. 그렇죠? 그 큰 그림은 맞아요. 큰 그림은 또 자명한데 세부적인 얘기를 시작하면 또 못 들어줄 얘기로 빠집니다. 그렇게 이렇게 따져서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건가 하고.
그런데 큰 그림이 맞다 보니까 가끔 영감에 찬 얘기들이 나오긴 하지만 이 전체적인 그런 그분의 철학을 따라가야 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 헤겔이 친구이자 스승이 있는데 셸링이라는 사람이 더 직관 철학자고 더 영성이 높습니다. 셸링은요, 이 우주의 근원이 태극일 거라는 걸 알아냈어요. 우주의 근원에는 음양 통합체가 있을 것이다. 왜냐, 현상계에서 음양이 일어나니까. 우주의 근원, 신의 세계에는 음과 양이 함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나 밖에 있는 타자를 이해하면서 타자와 하나가 될 때 이 초월이 일어나고 우린 그 신의 세계와 또 하나가 된다. 직관을 중시한 주장을 해요. 그래서 지리한 얘기를 안 씁니다. 이 셸링이 헤겔을 가르쳐요, 처음에. 헤겔은 그 가르침을 받은 다음에 변증법인 이런 것들을 셸링이 주장해요. 정반합을. 아, 그 얘기 잠깐만 해드릴게요. 칸트가 결국 인간은 신의 세계를 이해 못한다고 하고 끝냈죠. 이 우주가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게 우주인데 시간, 공간, 인과성들이 다 결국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는데 우리는 결코 그 너머에 있는 물 자체, 신은 알 수가 없다고 했는데 칸트의 제자가 뭐죠? 피테, 독일 민족에게 고함 쓴 사람인가요? 피테라는 사람이 우리랑 입장이 똑같아요. 선승 같은 존재예요. 우주는 나로부터 시작한다. 이히. 우주는 나로부터 시작한다는 주장을 해요. 물 자체를 왜 우리가 모르느냐? 내가 물 자체다. 순수한 나라는 그놈은 선험적인 자아는 그게 신이다. 선험적 나로부터 나와 남이 나뉘기 때문에 사람 마음에서 주객이 갈려서 우주가 나온다. 불교랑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선험적 자아인 나로부터 나오는 게 양심이고 이 작은 자아는 욕심에 빠진다. 도덕론까지 정확히 주장해요. 이 피히테의 제자가 이 아까 말한 이제 셸링입니다. 셸링은 나로부터 나와 남이 정립된다는 것만 말하는 주관적인 얘기보다는 나로부터 이 정신과 물질의 이 현상계가 펼쳐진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태극을 강조합니다. 셸링은 유교 쪽이고 피히테는 불교 쪽이에요. 나로부터 내 마음의 우주가 드러난다는 주장만 한 거고 피히테는, 셸링은 객관적인 자연물도 결국은 음양통합체에서 나와 남이 나오듯이 정신과 물질이 태극으로부터 나왔다는 주장을 한 겁니다. 우주의 근원으로부터. 객관 철학자, 주관 철학. 이 사람들도 다 그 정도는 알아요. 그리고 그게 선험적 자아, 나라는 걸 얘기해요. 셸링도 똑같이 나가 우주의 근원이다. 나로부터 이 물질과 정신이 다 나왔다. 그래서 정반합을 주장하니까 헤겔이 또 그걸 배웠죠, 셸링한테. 그래? 정반합을 갖다가 오만 데 갖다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둘이 절교해요. 셸링이. 그런 짓 좀 하지 마라. 정신현상학을 썼을 때 절교해요.
하지 마라 그랬다 하면서 이제 <laughs> 진짜 이런 짓을 왜 하느냐. 정신을 가지고 우리 마음에 들어있는 아주 말단적인 것부터 정반합을 다 해가지고 절대정신에 이르는 길을 만들어 봐요. 근데 저도 보면서 참 왜 이런 짓을 할까 싶을 정도의 지리한 얘기입니다. 일리는 있으나 너무 지리한 얘기. 그 자명도도 떨어지는 얘기에서 셸링이랑 이제 의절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헤겔이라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일어난 역사가 독일 관념론의 역사입니다. 칸트로 시작돼서 헤겔에서 완성된 독일 관념론의 역사. 근데 또 한 파가 생겨요. 칸트 얘기를 듣고 영감을 받았지만 헤겔하고 셸링하고는 아주 다른 길을 걷는 쇼펜하우어가 나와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즉 물 자체에 대한 칸트가 물 자체 우주의 신은 모른다라는 주장에 똑같이 반기를 들긴 했지만 쇼펜하우어는 뭐라고 주장하냐면 불교의 아뢰야식에 해당되는 의지라는 것이 우리 정신의 근원적인 힘, 의지, 포스라는 게 그 우주의 근원 물 자체이고 이 의지가 우리 마음에서 생각, 감정, 오감을 만들어내죠. 그것들이 세계다, 표상. 의지가 자기가 만들어낸 표상의 세계를, 표상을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경험하는 걸 우리가 세계라고 한다. 해서 의지와 표상으로 세계라는 거는 의지가 이 세계를 현상시키는 겁니다. 우리 마음 안에 표상으로. 그건 칸트한테 그대로 배워요. 그러면서 근데 물 자체를 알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거죠. 쇼펜하우어는. 의지가 물 자체다. 우리 정신의 핵이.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의지는 끝없이 뭔가를 표현하려고 하니까 이 의지를 의지마저도 부정하고 내려놓으면 열반에 도달한다. 쇼펜하우어는 불교에 심취했던 사람이거든요. 우파니샤드랑. 불교로 들어가요. 이 우주는 모두 고뇌요. 다 내려놓으면 의지마저 초월하고 나면 순수 무에 들어갈 수 있다. 근데 이분도 다 글로 배우신 분들이라 이 글이 배웠다는 게요. 체험보다는 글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분들 체험은 다 있는데 쇼펜하우어가 뭐라면 직관에 드는 법, 몰입하는 법 다 얘기하는데 그건 어쩌다 한 번씩 일어나는 일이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어쩌다 한 번씩 일어나도 그 사람은 천재다. 근데 거기다 제 몰입책을 지시하면은 미친놈 취급할 거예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뭐 신바람 날 수 있다 이러면 안 돼요. 그분은 똑같이 써요. 어떤 사물만 바라봐서 그 사물이 마음에 꽉 차면 그걸 우리가 관조라고 하는데 그거는 천재들이나 하는 거고 어쩌다 주객관의 모든 조건이 맞을 때 가끔 일어나는 현상이다. 그럴 때 이데아가 알아지거든요. 이데아가 번쩍하는 거예요, 정신에. 그래서 이데아도 다 인정해요. 의지 안에 있는 어떤 영원한 표상들이라는 거예요. 이 생각, 감정, 우리 오감의 세계처럼 거친 표상이 아니라 우리 의지 안에는요, 더 미묘한 원상이 있다는 거예요. 사물의 원상. 의지 안에 원형이 있으니까 지금 표상에 그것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 원형을 알아낸 이데아를 되게 중시해요. 플라톤의 사상과 칸트의 사상을 합친 거예요, 쇼펜하우어는. 그런데 결론은 불교처럼 열반에 들고 끝내야 된다. 근데 본인은 열반에 들 생각이 없어요. 되게 생을 재밌게 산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 염세주의자라고 하는데요. 그분은요, 독신으로 평생 자유롭게 재밌게 살다 간 사람.
예. 스트레스를 젊어서 받아요. 헤겔만큼 안 떠가지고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헤겔이랑 어떤 때는 동시에 그 대학 교수였거든요. 헤겔과 동시간대 강의를 여는 어떤 배짱을 한번 부려봤다가 완전히 망하고 낭망하고 자기가 쓴 의지와 표상으로 세계가 전혀 안 팔려가지고 또 낭망하고 그러다가 우연히 대박은 그럴 때 나나 봐요. 인생에 대해 좀 에세이를 쓴 게 있는데 그게 대박이 나요. 그게 요즘도 읽는 쇼펜하우어의 인생론이 거기에 아주 지혜로운 말들이 많습니다. 짧으면서도 문장이 정말 좋아요. 제가 읽었는데 꼭 논어나 맹자 보는 것 같이 간결해요, 문장이. 그런 그 철학적인 언어가 아니라 인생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대박이 나가지고 의지와 표상의 세계까지 다시 팔려요. 말년에 되게 행복하게 살다가 자기가 원하는 거, 명성도 없고 다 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요, 이거예요. 천재적인 영감은 갖고 있지만 인격적으로 훌륭한 분들이 아니고 진짜 철인이라고 말하기에는 이 고대 기준으로는 안 맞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영감을 남보다 그 분야의 철학적 지능이 높아서 좀 더 영감을 가지고 좀 더 우주의 오묘한 얘기에 뭔가 하나 얘기할 수 있는 자명함을 조금씩 가졌던 것뿐이지 제가 판단할 때 이 전체적인 자명함을 설명할 수 있는 분이 근대 철학에서는 전 못 봤어요. 그게 결국 이게 그 얘기하면 뭐냐면요. 영성이 그렇게 높진 않았다는 거예요. 전체를 꿰뚫을 정도의 영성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전체를 꿰뚫을 정도의 영성은 어디 있느냐? 고대 그리스 로마 철학자들한테서 보여요. 이게 제 그냥 솔직한 평가입니다. 제 평가를 한번 좀 참고하세요. 갑자기 지금 뭐 어떻게 다 얘기했죠. 데카르트, 라이프니츠, 스피노자로 이어지는 이 계보는 대륙 합리론이라고 해가지고 데카르트 그 계보를 이어서 신이 정신과 물질을 만들었다는 거를 가지고 깊이 천착한 파고 여기에 대해서 실어서 영국 경험론은요. 그런 게 어딨어. 다 우리 마음에 떠오른 표상들이지 그것들을 질서를 짓고 그 안에 배후 이데아 같은 고차원적인 우주의 신비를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게 영국 경험론 입장이에요. 이 두 파를 절충한 게 칸트였어요. 일리가 있는 거예요. 데카르트 학파는 이데아를 얘기해요. 영국 경험론은 경험만 있대요. 그러니까 칸트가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결국 우리가 겪는 건 경험뿐이지 않나? 그런데 경험만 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경험론자들은 회의주의라 경험만 있지 다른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데카르트가 말한 것 같은 어떤 질서가 또 우리 안에 있지 않나? 두 개를 결합해서 만든 게 칸트 철학입니다. 그런데 이데아까지는 긍정을 못했죠. 그래서 이 부족함이 생겼고 그거를 아니다, 우리도 이데아 할 수 있다고 주장한 게 쇼펜하우어나 헤겔 같은 사람들이 다시 자기 선배를 부정하고 나왔는데 이게 독일 관념론입니다. 대륙 합리론, 영국 경험론, 그게 종합되면서 독일 관념론. 요 정도가 이제 우리 근대 철학의 가장 3대 핵입니다. 이 나머지는 여기서 파생된 것들이에요.
갑자기 지금 무슨 서양 철학사 특강을 하게 됐는데 소크라테스 한 김에 한 게 맞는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지금 불교랑 더 연결시키고 싶지만 안 하는 게 서양 철학이라고 들었다 갑자기 불교가 나오면 당황하실까 봐 얘기를 여기서 지금 안 하는, 요 정도는 상식으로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좀 더 나중에 뭐 자세하게 얘기할 기회가 되면 제가 좀 더 하고요. 지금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씀. 이래야 한 문파가 다 정리가 되죠. 예, 요 정도로.